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대표입니다. 또 이번 주는 장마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비가 좀 많이 올 예정인데 사실 그래서 단지가 좀 조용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긴 하더라도 사실 차량을 바꾸시는 분들은 또 예정대로 바꾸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번 주는 제가 약간 이 비대면으로도 아예 이렇게 멀리서도 그냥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들을 좀 점검해서 선택해서 준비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먼저 이렇게 비대면은 사실 한 500만 원 전후로 차가 잘 나가요. 왜냐면 요 정도 금액이면 이렇게 내가 가느니 그냥 탁송으로 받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차 중에서요, SUV 라인으로 준비됐고요. 연비 이거 하나만큼 끝장납니다. 푸조의 2008 500만 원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수입산 중형급 SUV 중에서요 2008인데요. 얘가 이 어떤 장점이 있는 차냐면요, 여러분들 사실 요즘 또 경유값 더 떨어졌잖아요. SUV 라인업 중에 저는 단언컨대 20km 이상, 조금 오버보태면 25km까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연비 하나만큼은 그냥 이거는 5만 원 한번 주유를 하시면은요 2주 이상은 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출퇴근 거리 하셨던 분들은. 그래서 수입차지만 일단 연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요, 유지관리 측면에서 너무 좋고, 아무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수입차 라인업 중에서 사실 푸조가 인기가 그렇게 좋은 매물들이 아니죠. 그래서 중고차로 구입하기에 너무 좋아요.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 500만 원대, 500만 원대인데요. 이 수입산 SUV를 다들 좋아들 하시는데요. 500만 원대로 이런 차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6년식입니다. 10월달 등록을 했고요. 12만 1000km. 그러니까 연식 대비 주행 관리를 정말 깔끔하게 잘한 거고요. 또 하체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에는 완전 무사고, 사고도 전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 더욱더 좋아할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차량 정확한 등급은 푸조 2008 1.6 블루 HDI 펠린 등급을 가진 차량입니다. 외관 컬러도 인기 좋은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금액은 여러분들 500만 원대, 500만 원대 16년급 수입 SUV를 500만 원대. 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뭐 사실 국산 이 소형급 SUV, 뭐 예를 들어서 뭐 혹은 뭐 QM3라든지 뭐 현대의 뭐 코나, 그리고 뭐 셀토스 요런 차량들과 비교를 해 봤을 때요, 예, 어때요? 가격은 훨씬 저렴합니다. 그래서 막상 500만 원대로 이 차량을 좀 검색을 해봤을 때 마땅하게 수입 SUV 같은 경우에는 좀 찾기가 좀 힘든 게 현실이거든요. 근데 가능합니다. 얘는 가능해요. 그래서 16년식에 10만 킬로 초반대가 가격이 얼마냐면요, 590만 원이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은색깔 예상하거나 사고가 있거나 누유가 있어야지 이 정도 금액이라고 좀 보실 텐데요. 오늘은 그런 거 다 제외하고 500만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안하게 좀 멀리 계시더라도 이 정도는 비대면 구매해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저희가 비대면 요청하시면 성능 기록부하고 뭐 각종 서류, 외관 실내 사진 싹 다 보내드리니까 참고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푸조모 전면부 모습 보여주시면, 이게 사실 얘가 뭐 이 우리나라에서 이 이제 수입을 해온 이제 판매사가 푸조라는 브랜드를 막 엄청 성공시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의 차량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특색하고 봤을 때는 약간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 실내 디자인이 약간 좀 독특하고 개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속형. 근데 우리나라 분들은 뭘 좋아하냐면 어찌됐건 차가 좀 크고 멋있고 고급 세단들을 많이 좋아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지금은 뭐 실속형 차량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 중에서도 저는 푸조 모델은 정말 가성비 정말 좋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자, 헤드라이트는 이제 양쪽 깔끔하죠. 아래쪽 안개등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면부 디자인도 놓고 보면은 디자인도 생각 이상으로 좋아요. 그리고 또 측면으로 오시면 이게 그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roof rack도 올라가져 있어서 뭐 내가 뭐 캠핑이나 루프 박스 같은 거 뭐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넥센 타이어 올렸고요. 잔여량은 약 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크롬 쪽에 이렇게 사이드 미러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개방형은 아닌데요. 이렇게 moonroof로 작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내 디자인이 호불호가 좀 있긴 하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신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 저는 예전에 이제 푸조란 모델 그 200, 아 208 말고 3008, 그러니까 그 오픈카 버전이 있어요. 컨버터블. 그래서 예전에 진짜 어렸을 때 그거 한번 진짜 타보고 싶었는데, 예, 타보시면은 매력은 좀 있다. 예, 왜냐면은 사실 여러분들께서 딱 차를 사고 내 거로 소유를 하게 되면 그 차가 또 좋아야 되잖아요. 뭐, 아, 내 차 너무 싫어 이럴 수는 없단 말이에요. 타보면 타볼수록 얘 생각보다 매력이 있네. 그러니까 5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뭐 요즘 뭐 500만 원이 어떻게 보면 차 살 때 되게 큰 금액이 아니잖아요. 요 정도의 연비가 나온다고? 요 정도의 공간성이 나온다고? 요 정도의 디자인이 나온다. 이러면 사실 저는 만족스러울 거라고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뒤쪽에 타이어도 50% 이상 많이 남아있고요.
블루 HD 22008 모델입니다. 뒤쪽에 이제 디자인 보여주시면 이렇게 트렁크 쫙 올려볼게요. 그래서 트렁크가 생각보다 넓게 잘 빠졌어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 상태도 아주 넓고, 뭐 요걸로 가지고 뭐 차박 캠핑해라 뭐 요렇게까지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꽤 우수하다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외관 관리 상태는 너무 깔끔하게 잘 해주셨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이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유일한 지금 현재 16년식의 2008을 590만 원, 네, 590만 원 준비했으니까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게 디젤 엔진 소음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조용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장점인 것 같고, 실내 디자인 공간 상태도 좀 괜찮게 잘 빠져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시야감도 굉장히 아주 시원하게 하늘을 또 볼 수 있는 이렇게 문루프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윈도우 버튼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는 이제 이렇게 수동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전방 센서, VDC 기능, 에코 버튼까지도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은 우측에는 이제 이렇게 계기판 버튼, 왼쪽에는 볼륨 버튼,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기판 디자인도 참 깔끔하고 약간 푸조만에 갖고 있는 이런 아이덴티티를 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기능도 올라가져 있고요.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은요, 디스플레이 이제 이렇게 터치식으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후방 센서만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뭐 혹시라도 필요하시다면 제가 차 같은 거 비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에어컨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예, 이렇게 공조기 버튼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열선 시트는 아래쪽에 이렇게 옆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푸조의 2008, 자, 590에 함께 했고요. 연비 정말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작살나게 잘 나옵니다. 2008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푸조의 2008 함께 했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해 보고요. 590만 원입니다. 현장은 도이치오토월드, 비대면 원하시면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